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빛을 낮이라 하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루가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물 한가운데 창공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하셨다. 하나님이 이처럼 창공을 만드시고서 물을 창공 아래에 있는 물과 창공 위에 있는 물로 나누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창공을 하늘이라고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튿날이 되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은 드러나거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고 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고 하셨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은 푸른 움을 돋아나게 하여라. 씨를 맺는 식물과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가 그 종류대로 땅 위에서 돋아나게 하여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땅은 푸른 움을 돋아나게 하고 씨를 맺는 식물은 그 식물을 그 종류대로 나게 하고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돋아나게 하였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사흔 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늘 창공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서 낮과 밤을 가르고 계절과 날과 해를 나타내는 표가 되어라. 또 하늘 창공에 있는 빛나는 것들은 땅을 환히 비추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두 빛을 만드시고 둘 가운데서 큰 빛으로는 낮을 다스리게 하시고 작은 빛으로는 밤을 다스리게 하셨다. 또 별들도 만드셨다. 하나님이 빛나는 것들을 하늘 창공에 두시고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시며 빛과 어둠을 가르게 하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나흔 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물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고 새들은 땅 위 하늘 창공으로 날아다녀라.
나르라 하시고 하셨다. 하나님이 커다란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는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날개 달린 <clears throat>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이것들에게 복을 베푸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여라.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여라 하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닷새 날이 지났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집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집짐승도 그 종류대로, 들에 사는 모든 길짐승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땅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있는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이것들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 위에 사는 모든 것, 곧 생명을 지닌 모든 것에게도 모든 푸른 풀을 먹거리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엿새 날이 지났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창세기 1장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셨거니와 태초부터 계시고 지금까지 계시며 이 시간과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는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1장 1절이 너무나도 잘 드러내고 있는 거죠. 최근에 대구 엠마오 교회에 담임하시는 한창수 목사님 설교를 들은 일이 있습니다. 그분의 간증이요, 참 인상 깊었습니다. 아들을 군대에 보내면서요, 성경을 쥐어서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성경을 지저분하게 보면 너의 영혼이 깨끗해지는 거다. 아유, 참 좋은 문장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쥐어 보내셨는데 아들이 휴가를 나왔을 때 궁금하더랍니다. 우리 아들이 어느 구절을 보았나, 성경에 어디에 밑줄을 그고 어디에 동그라미를 쳤을까 궁금해서 아들 성경을 펼쳐 보았답니다. 대부분 창세기 1장 1절에 밑줄이 그어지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요, 아들이 특이하게도 창세기 1장 2절에 밑줄과 동그라미가 가득 빽빽하더랍니다. 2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그래서 목사님이 아, 얘가 본인 인생이 지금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구나 싶으셔가지고 불러서 물어보셨답니다. 아들아, 네 군생활이 지금 이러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들이 그러더래요. 아빠, 이거 내 말씀 아닌데 2절 말씀 아버지 말씀이잖아요. 아버지 인생이 그랬잖아요. 그 생각나서 여기다가 밑줄 그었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요, 정말 본인의 삶이 그렇게 사셨었노라고. 대구 지역에서 가장 빈민가 판자촌에서 크면서 고아처럼 지냈던 이야기와 그 세월을 간증하셨습니다. 험한 세월을 살았는데 그 절망의 삶에서 친구가 교회에 개근하면 필통준대 대 이게 마음에 꽂혀가지고 교회를 쫓아갔답니다. 그랬더니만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본인을 기다리고 계셨고, 그 하나님이 아버지 없는 내게, 고아 같은 내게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깨닫게 되셨노라고. 그리고 이 말씀이 그 목사님으로 하여금 믿어지셨노라고 하시는 고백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소식은 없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우리의 삶 또한요, 그렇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가 있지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 위에 깊음 위에 있을 때 그 전에 그보다 앞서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하나님이 그대의 아버지이다.
우리의 참 부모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본인께서 가장 먼저 밝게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이 흑암과 공허와 어떠한 어려움에서든지 든든하게 하시고 힘있게 하시고 평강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 <clears throat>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믿어지면 우리는 평강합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면요, 우리는 행복합니다. 주님으로 인한 든든함, 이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시는 주님을 믿는 든든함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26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중요한 것은요, 창세기 1장 1절은 이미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 우리의 본성으로 자연적으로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1절과 2절을 붙들고요, 이런 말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태초부터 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태초부터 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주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로 말미암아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나의 영혼이 주님으로 인한 평강 노래, 태초부터 계신 주님이 나보다 먼저 계셨고 내 흑암보다 앞서 계시며 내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는 평강 노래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보면요, 3절에서부터 25절까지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다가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셔가지고요, 물이 한가운데서 창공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은 드러나라 하시면서요, 바다와 땅을 창조하시고 땅 위에 식물을 창조하시고 하늘의 달과 별을, 하늘의 해와 달 그리고 달과 별을 창조하십니다. 물고기와 하늘의 새를 창조하시고요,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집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더니 그 천지 창조의 역사를 말씀으로 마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는요, 26절에서 31절까지 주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이것이 창세기 1장이자 성서의 첫 장, 첫 장면입니다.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요, 오늘날 모든 열방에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지 못하니까요, 진화하였다고, 세상은 진화되었다고 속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 땅의 교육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지 못하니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에게 죄가 넘쳐납니다. 그 가운데 동성애 문제를 다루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는데요. 오늘 본문에 분명히 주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이에 관하여 관대하다는 명목 아래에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생명 경시의 풍조가요, 사회를 물들이고 있습니다. 간음죄가 폐지되더니 낙태 또한 태아살인 또한 살인이 아니라고 여긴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에 대한 생명의 존엄성을 일깨워야 하는 사명이 있거니와 이를 간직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지 못하니까요, 난개발이 팽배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는요, 지구 전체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믿는 우리가 먼저 실천적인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생활에서부터 그리고 나의 마음의 사고에 이르기까지 주님이 주신 이 천지를 보호하고 아끼며 사용해야 하겠거니와 주님이 맡기신 뜻대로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3절부터 25절까지를 붙잡으면서요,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 하나님의 섭리대로 다스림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 가운데 교육과 문화와 정치와 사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에 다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동성애 문제와 양극화 문제를 비롯한 생명 경시 풍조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국가 기관과 그리고 개인이 환경오염에 대한 책임 있는 의식을 가지고 온전한 대책과 방안이 마련되게 하시며 실천적인 삶을 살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26절부터 31절까지 가장 많은 분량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내 형상대로 창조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요. 우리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주님의 관계 아래에서 그 놀라운 섭리 아래에서 우리 또한 관계의 공동체로 세워주신 겁니다. 그리고는요, 주님께서는 주님만이 다스리실 수 있는 이 세상을 굉장히 특별한 명령으로 우리에게 다스려라, 정치적인 명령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의 정치적인 속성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다스림 받아야 되는데 다스릴 수 있는 주님의 권한도 주신 거죠. 주님은 사람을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거니와 이를 통하여 더욱더 번성하고 풍성하게 세상을 채우기를 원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을 먹거리로 허락하셨고 이 세상을 다스림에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렇게 말씀하시죠. 31절에요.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엿새 날이 지났다. 저는 이 구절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유가 아주 똘똘 뭉쳐서 기록되어 있다는 마음이 드는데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와 너무나도 교제하고 싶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세상을 다스리고 세상을 잘 돌보면서 더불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속성을 배우게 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이 담겨 있다라고 마음이 듭니다. 주님의 마음이요, 창조 질서에 주님의 그 따뜻한 마음이 들어있는 겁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교회에서 잘 배려해 주셔가지고 휴가를 다녀온 일이 있는데요. 제주도에 있는 산방산이라는 되게 아름다운 산이었어요. 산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날씨도 좋고 경치가 너무 좋은 겁니다. 그런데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건 그 산방산이 아니라 한 할머니랑 손녀들 가정이었거든요. 할머니가 손녀들이랑 놀고 막 있는 거예요. 손녀들은 뭐 물도 튀기기도 하고 막 비누방울도 하기도 하고 막 뛰어다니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 손녀들 뒤에 할머니가 계셨거든요. 그 할머니가요, 산방산을 등지고 계시더라고요. 산방산을 등지고 그 좋은 경치들 다 등지고 손녀만 배시시 웃으시면서 계속 보고 계신 거예요. 언제까지 저러고 계실까 궁금해가지고 저도 옆에서 앉아서 이렇게 좀 관찰을 했는데, 손녀들이 뛰어놀면 눈이 고기로 따라가고 손녀들이 또 저쪽으로 뛰어가면 고기로 눈이 또 따라가고, 할머니한테는 좋은 경치나 산방산은 그냥 배경이더라고요. 할머니한테는 손녀가 노는 그 모습이, 손녀가 이 자연과 어우러져서 행복하게 뛰노는 그 모습이 그 마음에 가장 큰 행복이셨던 거죠. 그걸 보는데요, 제 마음에 주님이 묵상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군요. 세상을 다 만들어 놓고 그 세상을 병풍처럼 세워놓고 배경처럼 세워놓고 아들아 딸아 놀아라. 나랑 함께 있자. 나랑 함께 교제하자. 그러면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계시는군요. 고맙습니다. 아유 주님, 내가 뭐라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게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창세기 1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따뜻하고 포근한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1장의 말씀을 무겁지 않은 이야기로 좀 풀어보았는데요. 오늘 하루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주님 보시기에 참 좋은 분들입니다. 이 지구의 그 어떤 아름다운 경관보다도 주님 보시기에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사랑스러운 주님의 자녀이십니다. 오늘 하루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창조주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요, 그 뜻대로 이끌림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